양띠 여러분, 지갑 단단히 붙잡으세요. 아니, 비워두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징조를 놓치면 2026년 병오년 한 해는 물론 평생 가난뱅이 신세를 면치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그 징조를 정확히 알아보고 엄청난 재물과 복을 싹쓸이하는 황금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양띠 여러분을 위한 2026년 병오년 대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운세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얻게 될 빛나는 기회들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고난과 역경을 견뎌온 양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인고의 시간을 보내며 때로는 지치고 좌절했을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남들은 알지 못하는 깊은 시름과 외로운 싸움 속에서 홀로 빛을 찾아 헤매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은 과거의 유물처럼 저 멀리 사라지고 드디어 여러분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양띠에게 있어 그동안의 노력이 눈부신 결실로 이어지는 그야말로 천운이 내리는 회복의 해가 될 것입니다. 마치 길고 어두웠던 터널을 지나 마침내 밝은 햇살을 맞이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내와 끈기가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과거의 아픔이 이제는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병오년 붉은 말의 해 양띠에게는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는 마치 메마른 대지에 단비가 내리듯 오랜 가뭄 끝에 샘물이 솟아나듯 절망의 터널 끝에서 눈부신 빛을 발견하는 것과 같은 희망찬 변화를 의미합니다. 과거의 쓰라린 기억들은 이제 더 이상 여러분의 발목을 잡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경험들이 단단한 초석이 되어 더욱 견고한 미래를 쌓아 올릴 힘이 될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인내의 결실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건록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복과 돈이 저절로 쌓이는 형국입니다. 이는 하늘이 여러분의 노고를 인정하고 보상하려 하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성실함과 우직함이 드디어 세상을 향해 드러나고 그로 인해 주변의 인정을 받으며 승승장구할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기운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한다면 상상 이상의 결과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치 오랜 숙성 끝에 깊은 맛을 내는 와인처럼 여러분의 가치가 드디어 제대로 평가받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재물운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황금기가 펼쳐질 조짐이 보입니다. 그동안 애써 모아왔던 작은 씨앗들이 이제 탐스러운 열매로 영글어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흙 속에서 황금이 드러나듯 안정적인 재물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기뻐하기보다는 꼼꼼함이라는 귀한 덕목을 잊지 마십시오. 돈과 관련된 모든 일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작은 서류 하나, 사소한 계약서 내용 하나라도 두 번, 세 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부주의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방심은 금물입니다. 혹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느라 지출이 늘어날 수도 있지만 이는 결국 더 큰 복으로 돌아올 투자라 생각해도 좋습니다. 나눔은 곧 복을 부르는 행위라는 옛말처럼 여러분의 선의가 더 큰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횡재수도 간간이 비칠 수 있으나 꾸준한 수입은 다소 들쑥날쑥할 수 있으니 계획적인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소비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순간의 충동이나 불필요한 과시욕으로 인해 애써 모은 재물을 잃을 수 있으니 늘 현명한 판단을 내리십시오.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안정적인 방향으로 확장을 꾀하기보다는 현재의 것을 굳건히 다지는 데 집중하십시오. 급격한 변화보다는 꾸준함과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2026년의 재물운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비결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투기나 한탕주의보다는 여러분이 잘 아는 분야에 집중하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5월과 8월은 재물을 모으기에 아주 좋은 기운이 깃든 달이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십시오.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경로로 수입이 늘거나 오래 묵혀두었던 자산에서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현명하게 관리한다면 재물은 더욱 견고하게 쌓일 것입니다. 직업과 진로에 있어서도 기쁜 소식이 연이어 들려올 것입니다. 그동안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이라도 하듯 노력의 결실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승진, 새로운 역할 부여, 시험 합격, 자격증 취득 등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비록 인내심이 필요하겠지만 결국에는 비옥한 땅과 풍성한 수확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치 겨울 동안 땅속에서 에너지를 비축했던 씨앗이 봄이 되어 싹을 틔우고 여름에 꽃을 피우며 가을에 열매를 맺듯이 여러분의 잠재력이 만개하는 시기입니다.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하여 업무나 학업에서 분명한 성과를 보일 것이고 직장 내에서는 여러분에 대한 신뢰가 한층 두터워질 것입니다. 동료와 상사로부터 인정받고 여러분의 아이디어나 제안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2026년은 선택의 해이기도 합니다. 어떤 갈림길에 서게 될 때 보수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훨씬 더 유리할 것입니다. 섣부른 도전보다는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것에 중점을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도 매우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여 미래를 위한 든든한 자산을 확보하십시오. 특히 4월과 9월은 직업운이 아주 좋은 달이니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시기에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기회를 잡는다면 분명 좋은 성과를 거둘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즉 애정운 또한 매우 희망적입니다. 솔로이신 양띠 여러분, 2026년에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 소중한 인연을 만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알아가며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연은 급하게 찾아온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들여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를 쌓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도와주는 귀인이 인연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니 주변을 넓은 마음으로 둘러보십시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여러분의 이상형을 만나거나 오랫동안 친구로 지내던 사람이 새로운 감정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미 가정을 이루신 양띠 여러분께는 대화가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사소한 오해라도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그때그때 솔직하게 풀어가는 자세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솔직한 대화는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이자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망신살의 영향으로 인해 상대방의 마음을 섣불리 추측하거나 착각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이는 오해를 낳아 관계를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솔직한 소통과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판단이나 억측보다는 직접 확인하고 진심을 나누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6월과 7월은 애정운이 아주 좋은 달이니 이 시기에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거나 새로운 인연을 찾아 나서는 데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 보십시오. 이 시기에 쌓은 좋은 관계는 여러분의 삶에 큰 활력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랑은 베풀수록 커지는 법이니 아낌없이 마음을 표현해 보십시오. 건강운 역시 회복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그동안 지쳐있던 몸과 마음이 다시 활력을 찾고 체력과 회복력이 최고조에 달할 것입니다. 건록의 기운이 여러분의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이 많아져 머리로 피곤함을 만드는 흐름이 올 수도 있습니다. 걱정과 고민은 적당히 하고 실천으로 옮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최악의 상황을 상정하고 괜찮으면 실행하고 아니면 과감히 내려놓는 빠른 결정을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스트레스성 위장 질환을 조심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규칙적인 운동 등으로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은 여러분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작은 통증들이 완화되는 경험을 하게 될 테니 꾸준한 자기 관리가 필수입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은 모든 행복의 근원임을 잊지 마십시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을 다스리는 활동도 여러분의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2026년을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징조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2026년 병오년 양띠에게 천운이 주신 재물과 금전, 기회를 잡기 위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이 징조는 바로 주변의 조력과 귀인의 등장입니다. 당신이 지난 세월 동안 베풀었던 선의와 노력들이 이제 꽃을 피우듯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과 지지를 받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예기치 않은 곳에서 귀인의 손길이 닿아 막혔던 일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단순한 우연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이는 하늘이 당신에게 보내는 분명한 신호이자 그동안의 고난을 보상하려는 우주의 메시지입니다. 이 징조를 놓치지 않으려면 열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고 그들의 제안이나 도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만남이나 대화 속에 엄청난 재물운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평생 가난뱅이 신세를 면하고 황금시대를 맞이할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인복이 재물복으로 이어지는 마법 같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도움의 손길을 기꺼이 잡는다면 예상치 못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운이 찾아와도 주의해야 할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운이 좋다고 자만하거나 오만해지는 것은 금물입니다. 잘 나갈 때 겸손함을 잃으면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주변의 시기 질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좋은 기운을 흐트러뜨릴 수 있으니 언제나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모든 성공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또한 문서상의 실수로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이사, 취업, 계약 등 모든 문서 관련 사항은 꼼꼼하게 확인 또 확인해야 합니다. 서명하기 전에는 반드시 내용을 숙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보이스 피싱과 같은 사기에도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달콤한 유혹이나 갑작스러운 제안에는 항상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마십시오. 에너지가 넘치는 한 해이지만 과신하여 무리하다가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항상 몸을 살피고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이나 위험한 활동을 할 때는 더욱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인간관계에서도 주변 사람들의 시기 질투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불필요한 자랑이나 과시는 삼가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이러한 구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을 위해 대운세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계속해서 여러분의 대운을 기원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연생별로 좀 더 자세한 운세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나이보다는 연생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연생별 특징을 잘 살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운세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1955년생 양띠 여러분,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겨 주변을 돌아보게 될 것이며 봉사와 나눔을 통해 삶의 진정한 보람을 찾기에 더없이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기억들이 이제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변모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정신적으로도 큰 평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여러분의 덕이 이제 세상에 드러나면서 존경과 사랑을 동시에 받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손주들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지고 가족으로부터 큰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명예와 인덕이 함께하는 시기이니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관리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정기적인 검진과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십시오. 평화롭고 풍요로운 한 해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1967년생 양띠 여러분, 그동안의 노고를 보상받는 시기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승진이나 포상 등 명예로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지난 세월 동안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여러분에게 하늘이 내리는 당연한 선물입니다. 주변의 인정과 존경을 한몸에 받는 한 해가 될 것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더욱 정진하십시오. 사회적인 지위가 더욱 확고해지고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검토하여 여러분의 자산을 더욱 불릴 기회로 삼으십시오. 다만 모든 결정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에 있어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이나 여행을 통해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한 해가 될 것이니 이 기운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목표를 달성하십시오. 1979년생 양띠 여러분, 사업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기존 사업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경험과 통찰력이 큰 자산이 되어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단 성공에 도취되어 경거망동하지 말고 늘 겸손한 자세로 주변과 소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지혜로운 판단과 신중한 실행이 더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동업자나 협력자와의 관계에서 시너지가 발생하여 더욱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 개척이나 해외 진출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이 좋다고 무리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더욱 화목해지고 가정 내에서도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 것입니다. 건강은 전반적으로 양호하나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을 조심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유지하십시오. 여러분의 리더십이 빛을 발하고 주변으로부터 존경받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1991년생 양띠 여러분, 애정운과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겹경사가 이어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연애 중이신 분들은 결혼을 약속하거나 관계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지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재물운 또한 상승하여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운기 속에서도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항상 언행을 무겁게 하고 신중함을 잃지 마십시오. 특히 타인의 일에 깊이 개입하기보다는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넘치는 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자기 관리가 필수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과시욕은 피하고 현명하게 재물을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직업적으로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승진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하고 능력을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건강은 전반적으로 양호하나 스트레스성 질환을 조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생활과 개인생활의 균형을 잘 유지하여 활기찬 한 해를 보내십시오. 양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은 그야말로 기다림의 끝, 결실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겪었던 모든 고난과 역경은 이제 뒤로하고 인내가 자신감과 놀라운 결과로 바뀌는 해입니다. 자신을 믿고 여러분의 능력을 세상에 표현하며 주저하지 말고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운은 저절로 여러분을 따라올 것입니다. 이 모든 징조와 조언을 마음 깊이 새겨 다가올 황금 시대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대운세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2026년 대운을 꼭 잡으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상승시킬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기대와 다짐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에 기적과도 같은 변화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행복과 번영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모두 현실이 되는 2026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